남동다육 채널에 들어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벌써 이렇게 날짜가 오늘 수요일이네요. 하루하루가 너무 빨리빨리 지나가는 시간 속에서 이렇게 매일매일 꽃하고 사는 <laughs> 저는 <laughs> 그냥 행복하답니다. 행복의 날개를 기쁨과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어, 사는 게 아, 제일 좋죠. 항상 모든 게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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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들한테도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바이솔을 소개할까 합니다. 보시고서 힐링도 하시면서 착한 가격이니 많이 많이 보시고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 해드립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 이 아이는 포천 바이솔이랍니다. 포천 바이솔이 아, 굉장히 이쁜 거 아시죠? 아, 이 아이가 이렇게 자라면서 이 라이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가 이 아이랍니다. 포천 바이솔. 아, 근데 지금 굉장히 지금 라인은 아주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라인을 둘렀습니다. 아, 아주 매력적이에요. 한엽이고 사이즈도 아주 괜찮습니다. 이 아이는. 그리고 엄청 입장이 넓네요. 넓고 굉장히 색깔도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온 상태라 아, 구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찼습니다. 요것 보세요. 요렇게 라인은 요런 라인. 이 아이가 빨개집니다. 이제 굉장히. 그리고 또 이 아이가 흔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들어왔습니다. 이제 들어왔는데 많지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한 박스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 선착순으로 미리 주문하시면 먼저 좋은 걸로다가 품어 가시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포천 바이솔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그리고 아, 여기 또 굉장히 또 이 아이는 장미 피핀이 좀 한두 짜리로 독특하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너무 이뻐요. 이렇게 자주색, 자주색에 이렇게 군생으로다가 이렇게 들어왔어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너무 색깔이 아름답고, 그리고 이렇게 이 아이는 그냥 바이솔 같지 않고 그냥 일반 국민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그리고 굉장히 입장수가 층수가 굉장히 높죠. 이렇게. 그리고 이런 잎을 또 딱 다물고, 이건 어 사이즈 굉장히 좋네요. 이렇게 층수가 좋고 색깔이 요런 색깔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아름답죠. 어, 너무 이뻐요. 장미 피핀. 요런 아이는 한 저희 화분에다 작은 화분에 한 다섯 포트 딱 심어 놓으시면 얘가 이제 자구를 또, 아, 요 아이는 자구가 하나 있네요. 자구를 띄워서 그 화분으로 좀 하나 될 것 같은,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요, 자구 이런 식으로 자구 많이 나오죠. 그럼 한 다섯 개 정도 제일 작은 화분에 그렇게 심어주시면 굉장히 아름답고 예쁜 장미 피핀이 될 거랍니다. 장미 피핀 삼천 원에 나갑니다. 아, 이 아이는 또 발키리가 들어왔습니다. 발키리가 또, 아, 이 아이는 아주 또 야물딱지네요. 아주 생긴 것도 통통해가지고 그냥 야물딱지 이렇게 아주 다져진 아이랍니다. 지금 여기 제가 밖에서 찍는데 어, 너무 더워요 진짜. 와, 이거 한여름에 저 이거 촬영하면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지금도 막 햇볕이 장난이 아니랍니다 지금. 아, 또 이런데 내가 장갑을 또 안 끼고 왔네. 아우, 땡볕에 이렇게 해서 지금 찍고 있어요. 이렇게 발키리 아주 매력적이죠. 독특하게 생긴 잎장과 이런 라인이 아주 매력이 넘치는 발키리. 발키리도 지금 아주 이게 군생들도 지금 다 나가가지고 발키리도 지금 이거 군생 세 개 있고 지금 발키리 요거 한 박스 있습니다. 요렇게. 아, 너무 귀여워요. 나는 이 아이가 입장 자체가 너무 쪽박식으로 생겨가지고 이렇게 너무 귀엽고 특이하게 생겼으니까 굉장히 좀 아름다운 발키리 삼천 원에 나갑니다. 아, 자, 또 이 아이는 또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 아이는 또 아이가 시노라는 아이인데요. 아주 색감이 이 아이도 굉장히 좀 이쁜 색감을 갖고 있네요. 이 아이도 짙은 밤색의 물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 저 이 아이 처음 보는 아이예요. 이렇게 밤색으로 물이 들면서 이렇게 군생이 있네요. 와, 요것도 좀 깜찍하고 매력이 넘치는 그런 아이랍니다. 지금 제가 <laughs> 금방 들었던 아이하고 지금 들었던 아이하고 어쩜 이렇게 둘이가 똑같아요. 쌍둥이 같아. 어머, 너네 쌍둥이니? 야, 너네 쌍둥이야 이렇게? 너네 어, 엄마 아빠 이게 엄마 엄마냐? 와, 이 아이는 한두인데 이렇게 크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밤색으로 아주 짙은 밤색으로 물이 이렇게 잘 들었어요. 와, 매력적이다. 진짜 이쁜데? 이렇게 이두짜리도 이렇게 아주 예쁜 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었습니다. 굉장히 귀엽죠? 좌우지간 바이스는 더 다 다 이쁜 것 같아요. 제 눈에. 너무 아름다운 시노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이 아이는 캥거루, 캥거루가 이렇게 왔습니다. 캥거루, 이름 그대로 너무 아름다운 캥거루, 캥거루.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밥이 많고 아주 굉장히 아름답죠. 그러면서 이 아이가 이제 속에서부터 색상이 나와가지고 아주 아주 빨간색으로 변한답니다. 근데 이 아이 특징은 캥거루하고 이런 델럭스 같은 그런 아이들은 이렇게 새끼를 참 잘 낳는답니다. 요렇게 그리고 똘망똘망하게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물이 들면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아이로 변신을 하죠. 요렇게 굉장히 아름답죠. 캥거루. 아, 너무 이뻐요. 요렇게 요렇게 지금 이 아이 같은 거의 지금 속에 보시면 색감이 다 들었죠. 이런 색감으로 전체적으로 다 들을 거랍니다. 캥거루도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여기는 또 바이솔 화분, 화분 세트를 세일 가격에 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제일 밑에로 큰 화분이 삼십, 두 번째 화분이 이십삼, 그 다음 작은 화분이 팔 센티미터 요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여, 여기다가 바이솔을 심으셔야 돼요. 이렇게 얇고 요런 화분에다가 심어주시면 아주 바이솔이 잘 자랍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이 아이는 제일 큰 아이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이 세 세트에 엄청 싸게 드려요. 진짜 너무 싸요. <laughs> 바이솔 화분 이만 원에 나갑니다. 자, 또 여기 보시면 또 이렇게 화사한 색감에 굉장히 매력이 넘치는 솔방울 계절금이 이렇게 있답니다. 아, 보면 볼수록 정말 매력이 넘치죠. 근데 이 아이는 굉장히 지금 이렇게 가운데 엄마가 얼굴이 이렇게 크답니다. 진짜 솔방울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그쵸? 이거 솔방울 같죠? 와, 진짜 신기하다. 어머나, 층수가 이렇게 높아. 어머, 세상에. 너 왜 이렇게 이쁜 거야, 진짜. 근데 지금 그런 아이들이 지금 몇 개가 있냐면 요렇게 요렇게 있습니다. 완전히 솔방울하고 똑같죠? 작은 아이들은 솔방울하고 진짜 똑같아요. 근데 이렇게 큰 아이 같은 경우 지금 이런 건 처음 들어왔습니다. 와, 이거 보세요. 와, 진짜 솔방울이네. 대박. 어쩌면 나 심을 때 이거 없었어. 어떡해. 이거 하나 갖다 심을까봐 다시. 어머, 어떡해. 너무 이쁘죠, 진짜. 이런 아이는 그냥 하나만 이렇게 심어놔도 진짜 매력이 그냥 넘칠 것 같아요. 나 하나 심어야지. 안 되겠다. <laughs> 내가 이렇게 동영상 찍으면서 이렇게 자꾸 반해요. 안 반할 수가 없어요, 진짜. 너무 너무너무 예쁘니까. 요렇게 이 아이는 굉장히 밥이 엄청 많죠. 그래도 이 아이도 솔방울처럼 생겼습니다. 야, 진짜 재주가 너무 좋죠. 어떻게 이런 아이들을 진짜 솔방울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낸다는 게 진짜 대단한 거예요. 정말. 솔방울 바이솔 계절금 오천 원에 나갑니다. 여기는 블랙탑 계절금, 블랙탑 계절금은 워낙 많이 가져와서 아, 아직도 이렇게 지금 나가면 또 채워놓고 나가면 채워놓고 지금 그런 상황이랍니다. 여전히 아름답죠. 노란색하고 빨간빛하고 같이 이렇게 매력이 넘치면서 이렇게 또 새끼들은 또 요런 빛을 내고 있어요. 그리고 빨 가운데가 이렇게 빨갛고 노랗고 라인은 까만 라인을 치면서 요렇게 층수도 아주 좋습니다. 어, 정말 매력있는, 와, 이 아이 좀 보세요. 와, 이 아이는 진짜 매력있네요. 와, 탐스러워. 그리고 요렇게 탑을 싸, 싸듯이 가운데가 굉장히 진짜 속에, 속에 보이질 않아요. 속이 너무 아름답죠. 그리고 또 이제 노란 아이를 보게 되면 노란 아이는 또 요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제 손톱 끝이 빨갛고 속은 노랗고 그리고 겉에는 까만 라인을 요렇게 띄고 있답니다. 아주 요것도 좀 특이하고 매력있죠. 노란, 노란색. 그리고 요런 아이는 와, 진짜 빨갛죠. 요렇게 지금 작은 아이가 지금 요런 식으로 요렇게 있는 아이가 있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새끼하고 자구하고 빨간색을 하고 있는 이 아이, 이렇게 매력에 폭 빠질 수밖에 없죠. <laughs> 정말 아름다운 블랙탑 계절금 오천 원에 나갑니다. 자, 여기는 또 벨벳금, 벨벳금도 또 이렇게 화사하게 너무 매력적인 모양을 좀 하고 있죠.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또 가운데 엄마를 새끼들이 폭 싸고 이렇게 감싸듯이 지금 안고 있답니다. 요런 색감이 굉장히 아름답죠. 가의 새끼들은 하얀색 좀 약간 그런 색을 비치면서 아, 색깔이 아주 묘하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회색빛으로다가 돌았고, 요런 아이들은 또 이렇게 흰색빛을 이렇게 돌았는데 정말 매력이 어 너무 매력 있습니다. 이 아이 보면 볼수록 나 매일 봐도 보면 보고 또 동영상 찍을 때마다 또 새로운 느낌을 든답니다. 아, 너무 이쁘답니다. 벨벳 오천 원에 나옵니다. 자, 그리고 새틀송금, 새틀송금 계절금입니다. 근데 지금 이 아이가 어제 엄청 많이 가져왔는데 지금 요렇게밖에 안 남았어요. 들어오는 대로 더 하나 가지고 이 아이는 핑크색 요렇게, 아, 너무 아름답죠, 이 아이도. 근데 지금 몇 개 안 남아서 이거 어떻게, 요것도 이렇게 꽃같이 생겼습니다. 핑크색 라인으로다가 아주 매력있는 아이. 요 아이는 또 녹색에 또 노란 빛을 띄우는 그런 색감에 아주 매력있는 새틀솜.
아, 근데 얼마 없어서 어떡하지? 저 걱정이에요. 아, 이렇게 매력 있습니다. 아, 농장에도 없다고 그러는 것 같던데. 어떡해. 속상해. 어떡하지? 어떡해. <laughs> 미리 주문하시는 분이 먼저 찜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새뜰송금 칠천 원에 나갑니다. 자, 여기는 또 능견금, 이 아이는 오리지널 금입니다. 계절금이 아니에요. 능견금이 이렇게 군생으로 정말 복룡금으로 너무 잘 들어왔어요. 환상적인 색깔이죠, 이 아이가. 끝은 이렇게 밤색 톤으로다가 이렇게 라인을 주면서 속에는 아주 복룡금으로 너무 예쁘게 잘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자구가 또 엄청 많아요. 자구를 이렇게 동그랗게 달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는 한두만 심어놔도 굉장히 금방 퍼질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다 자구가 엄청 많이 붙었어요. 그리고 첫째는 금이 너무 잘 들어왔습니다. 금이 전체적으로 다 복룡금으로 너무너무 잘 들어와서 아주 아름다운 색상, 이렇게 매력이 넘친답니다. 이렇게 아주 이쁘죠? 어, 정말 매력이네. 저는 심었습니다. <laughs> 궁금해서 어떻게 자라는지 그런 모양도 좀 확인도 좀 하고 제가 또 샘플로 또 심어놨죠. 능견 오리지널 금 삼만 원에 나갑니다. 이 아이는 군생이에요. 그또 여기에 한두짜리가 있습니다. 한두짜리는 이렇게, 아, 너무 이뻐요. 그리고 또 이렇게 가운데 동그랗게 이렇게 자구를 다 나오는 듯 입니다. 그래서 이런 한두짜리를 심어놔도 자구가 금방 자라서 번식이 아주 좋은 아이라. 이렇게 여기 보세요. 그쵸? 자구 또로로록 달았죠? 요런 아이 이렇게 금도 잘 들어왔고, 능견 오리지널 금 한두짜리는 만 원에 나갑니다. 자, 여기는 색슨금, 색슨금이 지금, 아, 아, 이 아이는 지금 백금으로 들어온 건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는? 잘 모르겠네요. 저 <laughs> 어제 들어온 거라 이 금도 색슨금인데 백금인가? 이 아이도 핑크색으로 되는 건지 잘 모르겠고, 어찌됐든 저는 그냥 이 핑크색 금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기존에 있던 아이들 지금 다 나가고 이렇게 남아있고, 요렇게 새로 들어왔는데 이 아이 굉장히 작죠. 근데 이 가격이 똑같이 이만 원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또 삼색금, 삼색금이 아주 매력이 있게, 아, 또 요런 톤을 하고 있네요. 굉장히 아름답죠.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요런 핑크 라인, 핑크, 핑크하고 요런 흰색빛에 아주 너무 아름다운 삼색 바이솔. 와, 삼색 바이솔 금 너무 예쁘죠? 어, 삼색금도 오천 원에 나갑니다. 자, 이 아이는 노즈봉황, 노즈봉황도 굉장히 지금 이렇게 색깔이 아주 화사하고 너무너무 매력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블락이에요, 블락. 어쩜 이렇게 다 색깔이 변할 수가 있을까요? 야, 이 정도로 완전 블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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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락 이러면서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아가들이 너무 매력이 있습니다. 로즈봉황 이 삼천 원에 나옵니다. 그리고 플라밍고, 플라밍고도 아주 요게 한두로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아주 색감이 이 아이는 좀 고급스러운 색감으로 아주 매력이 넘치는 그런 아이랍니다. 이렇게 층수도 높고 아주 매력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두짜리도 심어 놓으면 굉장히 이쁘답니다. 모아서 꽉 심어 놓으시면, 제가 화분 소개해 드렸죠. 그런 화분에다가 이러는 거를 작은 화분에 딱 심어 놓으시면 아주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플라밍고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이 아이는 칼칼레움, 칼칼레움이 지금 이렇게 칼칼레움도 너무 인기가 좋아요. 너무 인기가 좋아서 지금 아, 안 좋아할 수가 없어. 이렇게 자구도 많고 이렇게 이쁜 아이잖아요. 그쵸? 요렇게 너무 매력있죠? 그러면서 요런 색감과 요런 라인을 하고 있는 이런 모양 자체가 아주 끝내주죠. 라인이 또렷하니까 너무 이렇게 너무 또렷하죠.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 아이는 많이 굳혀진 아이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색감이 완전 진짜 아주 전체적으로 다 색감을 띄었죠. 너무 매력 있습니다. 칼칼레움 삼천 원에 나갑니다. 아, 이 아이도 삼색, 삼색인데 이 아이는 금이 아닌 그냥 일반 삼색이랍니다. 삼색이 지금 이 아이는 지금 신상으로 새로 들어온 아이고, 이 아이도 삼색, 삼색입니다. 근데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오래 굳혀져서 이런 색감을 내고 있답니다. 아, 너무 아름답죠? 자주색에 굉장히 아름다운 그리고 속에서는 이런 솜털이 나오, 나오고 있어요. 청수도 아주 좋고 매력있는 아이고, 이 아이는 신상으로 새로 들어온 아이라 아직 물이 좀 덜 들었어요. 근데 이 아이 같은 경우도 어머, 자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또 이렇게 원형으로다가 자구를 다 띄우고, 와, 너무 매력있네요. 이 아이도 보면 완전히 원형을 그렸답니다. 아, 너무 매력있어요. 이렇게, 그쵸? 원형으로 자구를 완전히 돌았, 돌았죠. 그리고 이렇게 엄마는 엄청 커요. 라인 자체가 그 약간의, 와, 너무 매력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 신상이 너무 매력 있어요. 보면 볼수록 색감도 좋고, 일단 자구도 많고, 그리고 입장 자체가 완전히 핫, 이 먼저 아이하고 완전 틀리답니다. 먼저 아이는 입장이 좀 도톰해요. 근데 이 아이는 굉장히 얇네요. 자, 삼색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이 아이는 발키리 군생, 제가 밖에서 삼천 원짜리 소개해드렸죠. 근데 이 아이도, 아, 근데 가격이 엄청 착해요. 너무 착하다, 이 아이. 그리고 또 이, 이렇게 밥이 많습니다. 이 아이는 워낙에 커가지고 색깔이 물도 잘 들고 아주 너무 매력있네요. 이런 아이는 한 포트만 심어 놓으셔도 금방 화분을 꽉 채울 듯한 그런 느낌이 든답니다. 자, 이 아이 좀 보세요. 우에서 <laughs> 진짜 신기하네요. 이렇게 자구를 돌았는데 우, 엄마 우에서 이렇게 새끼를, 새 아이가 이렇게 지금 위에 올라와 있어요. 와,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 진짜. 근데 이 아이 너무 싸. <laughs> 너무 착해. <laughs> 가격이 너무 착하답니다. 이 아이가. 발키리 군생 만 원에 나갑니다. 요럴 때 하나씩 없으시면 품어 보시고 심어서 좀 관상도 해보시고 그러면 좋지 않을까요? 하나씩 품어 보세요. 자, 이 아이는 홍학. 홍학도 너무 인기가 좋아서 지금 어, 물건이 딸립니다. 딸려. 요렇게 남아있어요. 지금 홍학도, 지금 홍학이 참 매력 있어요. 이 색깔 자체가 기가 막히죠. 그리고 이렇게 동그랗게 자구도 달고, 이렇게 큰 아이는 그냥 얼굴 한두 짜리가 이런 모양을 하고 있답니다. 근데 이 아이가 이제 달가지면 쫙 얼굴을 모아지겠죠. 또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엄마가 작으면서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았어요. 아, 자구 굉장히 많죠. 어, 근데 너무 귀엽다, 아가들이. 어, 너무 귀여워. 그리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한두 짜리가 이제 요렇게 모아지는 거예요. 저렇게 넓은 아이도 이렇게 모아져서, 아, 너무 예쁘죠. 동그랗게 모아지는 요런 얼굴 자체가 정말 매력 있답니다. 홍학 삼천 원에 나옵니다.
아, 이 아이는 또 클라라 로닝, 또 클라라 로닝도 인기 짱이죠. 아주 색깔도 이쁘고 보면 볼수록 매력 있는 클라라 로닝, 색깔 자체도 아주 끝내준답니다. 이 아이가. 그리고 자구도 많이 달고 요렇게 자구도 굉장히 많이 달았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 라인 자체도 요렇게 속에서 요런 자구를 달고 요렇게 너무 이쁘죠. 다 이뻐, 다, 다. <laughs> 이렇게 이 아이는 삼두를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 클라라 로닝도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또 이 아이는 블랙탑, 일반 블랙탑이 이렇게, 아, 블랙탑도 너무 매력있죠. 이 아이는 신상입니다. 신상인데 또 이렇게 한두로 동그란 모양을 하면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탑을 싸서 올리게 되면 얼마나 이쁠까요? 탑 싸는 시기는 아, 십이월 달, 십이월 달서부터 탑을 싸는 것 같아요. 굉장히 아름다워요. 탑 싸놓으면은 진짜, 오, 지금 탑 싼 게 지금 다 나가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이렇게 매력이 넘친답니다. 어쩌면 이럴까. 너무, 너무 이뻐. 어떡해. 이렇게 이뻐요. 이렇게 라인이 완전히 까맣게 요런 라인을 어떻게 띄울까요, 진짜. 저는 이 블랙탑 금도 예쁘지만 그냥 이 블랙탑 자체가 매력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아주, 야, 정말 매력 있습니다. 자, 블랙탑 삼천 원에 나옵니다. 아, 이 아이는 다이크. 다이크도 또 블락이네. 아, 다이크도 색깔이 기가 막히죠. 라인 자체도 그렇고 아주 또 요런 모양의, 응, 삼두 요런 모양을 하고 있어요. 아주 아름다운 꽃 같은 다이크, 정말 매력이 넘치죠. 다이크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여기는 부엉이 바이솔입니다. 아, 매력있는 부엉이 바이솔. 이야, 정말 이쁘네요. 독특하게 생긴 부엉이, 정말 부엉이처럼 좀 털은 좀 그렇게 생겼죠. 참 신기하답니다. 어떻게 이렇게 부엉이, 이런 거는 진짜 부엉이 얼굴 같아요. 와, 매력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부엉이처럼 생긴 날개 달려서 너 부엉이처럼 날아다녀야 되는 거 아니니? <laughs> 왜 집만 지키고 앉아있니? 응? 시집갈 준비만 하고 있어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 이렇게 자구가 많습니다. 자, 부엉이 삼천 원에 나옵니다. 아, 이 아이는 어파인. 아, 또 어파인이 또 이렇게 색깔이 또 끝내주죠. 이 아이는 또 정말 화사한 색감을 띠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린색에 아주 그냥 속에는 솜털을 이렇게 띄우면서 요런 모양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화분에 꽉 찼습니다. 아주 너무 매력있죠. 어머나, 어떡해. 이 아이 꽃 올라와요. 어머나, 어떡하지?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이 바이솔은 꽃을 올리게 되면 이 아이가 지금 자구를 옆에 많이 띄었죠. 근데 꽃을 피우고 나서 이 엄마는 돌아가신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이 아, 새끼 자구들이 이제 다시 탄생을 해서 이제 크게 자라겠죠. 와, 이 아이 꽃대 올라와서 이건 잘 보관해서 보고 있어야 되겠네. <laughs> 어머나 세상에 왜 꽃대가 올라오지? 아. 이 꽃은 노란색을 피는 거예요. 노란색. 그리고 꽃대가 굉장히 크게 올라와요. 엄청 길게 올라온답니다. 바이솔이. 아, 어파인 삼천 원에 나옵니다. 자, 그리고 또 능유. 능유가 또 이렇게 한두 짜리로 지금 입고가 됐는데요. 와, 진짜 대박이야, 대박, 대박. 이 능유 같은 경우 저희가 계속 군생으로다가 싸 이렇게 아가들 많은 아이들 보여줬잖아요. 근데 이렇게 변신해서 들어왔답니다. 능유로. 와, 대박이에요, 대박. 와, 진짜 이거는 완전 바이솔이 아닌, 이건 그냥 일반 다육이지. 이렇게 이렇게 한, 한 몸으로 이렇게 들어왔어요. 와, 전체적으로 정말 매력 있습니다. 요 아이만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았네요. 아, 너무 매력 있는 능유. 능유가 또 이쁘잖아요. 그쵸? 근데 이 아이 같은 경우도 굉장히 모둠으로 심어놓으면 너무 매력 있을 것 같습니다. 능유 삼천 원이 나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델럭스도 지금 요렇게 남아있어요. 델럭스. 델럭스 같은 경우도 저희가 큰 거 심었잖아요. 그쵸? 아주 밥 바글바글 많은 이런 거를 저희가 어, 판매를 했는데 그 아이가 없고 이렇게 나온대요. 델럭스가. 와, 진짜 특이하죠? 이렇게 하나짜리로. 색감이 또 독특한 색감으로 나왔습니다. 델럭스 이렇게밖에 없습니다. 먼저 찜하시미, 찜하시는 분이 가져가시는 겁니다. 델럭스 삼천 원, 능유도 삼천 원. 자, 여기는 또 바바라. 나를 바바라. 바바라는 아이가 이렇게 지금 <laughs> 입고가 돼서 <laughs> 참 이름도 너무 특이해서, 아, 진짜 바이솔 <laughs> 이름을 정말 제가, 바바라는 굉장히 얼굴이 크면서 자구가 많습니다. 이렇게 독특하게 생겨가지고 아주 매력 있는 바바라. 이쁘죠? 그리고 이 아이 자체가 굉장히 얼굴이 커요. 다른 아이보다. 그러면서 또 얼굴을 굉장히 많이 다는, 이렇게 화분에 꽉 차듯이 아주 그게 좀 특이한 매력이고, 색깔 자체도 아주 독특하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아이랍니다. 바바라 삼천 원에 나갑니다.
이 아이는 벨벳, 이 아이도 신상입니다. 신상, 신상이 이렇게 지금 이 아이가 이제 다져지면 요런 모양을 하고 있겠죠. 굉장히 어, 벨벳도 아주 예쁜 아이랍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도 자구로 잘 내고 아주 묵은 아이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이가 벨벳이랍니다. 완전히 묵은 아이예요. 그래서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렇게 완전히 묵게 되면. 자, 벨벳 삼천 원에 나옵니다. 아, 여기는 새틀, 새솜틀. 이 아이는 기존에 있던 아이, 저희 지금 이렇게 색감이 엄청 들어와 가지고 속에는 이렇게 솜틀, 그쵸? 요런 식으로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답니다. 들어져 있는데 새로 신상 입고된 아이는 지금 이제 이렇게 들기 시작하는 아이입니다. 아직 파랗죠? 이렇게. 아, 근데 엄청 사이즈가 좋네요. 너무 좋네요. 밥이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떼굴떼굴. 와, 대단합니다, 진짜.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 솜털이 이렇게 아주 하얗게 이렇게 다 있습니다. 와, 굉장하네요. 요거 좀 보세요. 하얗게 솜털. 밥이 장난 아니죠. 와, 너무 매력 있습니다. 새틀솜 삼천 원이 나갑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